찬송으로 보답할 수 없는 그 사랑, 주님의 영광 할렐루야. 형제 자매 모두 함께 모여 찬송해. 주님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의 영광 할렐루야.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함이요 그를 송축함이 내 입에 계속하리로다.
내 영혼이 여호와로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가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 이름을 높이세.
내가 여호와께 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저희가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입었으니 그 얼굴이 영영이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의 사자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저희를 건지시는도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무한히 선하신 하나님이세요. 이 하나님의 이 놀라운 은혜로운 속성을 우리가 잘 알고 그렇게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선하심, 무한히 선하시다고 하는 이 사실을 얼마나 믿고 평소에 신뢰하고 감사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해서 깊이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유명한 시편 23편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예, 여기 보시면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니, 이렇게 말씀하셨죠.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니, 기필코 나를 따르니, 언제나 나를 따르니, 그런 뜻이죠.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른다. 얼마나 여러분 다윗의 고백같이 여러분 고백하고 살아가세요?
선하심과 인자하심, 그 어감이 비슷해요. 선하심과 인자하심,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평생 나를 따를 것이다. 이거를 다윗은 오늘 보시게 될 본문에도 나옵니다만은 많은 환난 중에서도 다윗은 이것을 항상 고백하고 살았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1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1절 유명한 말씀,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다. 예수님은 자신에 대해서 선하다, 선한 목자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얼마나 선하게 사셨습니까? 두루 다니며 착한 일을 행하시며 이런 성경 말씀도 있습니다. 선한 역사를 위해서 사시다가 악인들에게 공격을 받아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셨습니다. 우리 하나님 얼마나 선하시고 자비와 긍휼이 많으신지 죄인된 우리 영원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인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잖아요. 유명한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그 사랑, 자비하심이 이 땅에 메시아가 오시게 되는 그런 동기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으로 예수님 오신 거죠. 자, 디도서 3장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디도서 3장 4절 5절 보겠습니다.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을 나타내실 때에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쫓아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예, 6절 7절도 보겠습니다.
성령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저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후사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 여기 하나님의 모든 은혜로운 속성이 다 있습니다. 4절 보시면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을 나타내실 때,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를 구원하신 게 하나님의 자비, 인자하심, 긍휼 때문에 된 것이란 겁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을 나타내실 때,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그렇죠. 우리 행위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 안 받을 사람이 아무도 없죠. 다 나면서부터 원죄 가운데 출생하기 때문에 다 죄악을 갖고 출생하죠. 다 죄인으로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면 우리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쫓아. 그러니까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동기가 긍휼입니다. 긍휼하심을 쫓아 중생의 씻음, 이 죄사함을 말하죠. 중생의 씻음이라 그러면 중생 거듭남을 가져오는 죄사함이다 이런 뜻입니다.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신다니, 성령의 거듭남이죠. 성령의 새롭게 하심. 그러니까 우리의 죄를 씻으시고 성령으로 새롭게 거듭나게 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하심, 긍휼하심으로 우리가 값없이 죄 씻음 받고 성령의 선물을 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하나님의 선하심, 인자하심을 잘 알아야 됩니다. 자, 누가복음 6장을 보시기 바랍니다. 35절, 36절 두 절 보겠습니다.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빌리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로우시니라. 너희 아버지의 자비하심같이 너희도 자비하라.
예, 너희 아버지의 자비하심 같이 너희도 자비하라. 우리 하나님이 자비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도 자비해야 됩니다. 자비한 마음, 선한 마음, 인자한 마음, 긍휼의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선하시니까 무조건 끝까지 그냥 뭐 선만 베푸신다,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무한히 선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랬을 때 우리 하나님의 속성을 잘 알아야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우리 하나님 무한히 선하시니까 모든 게 그냥 선하게만 하시고 뭐 끝이구나, 뭐 이렇게 생각하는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하나님이 악한 자에게도 인자로우시다, 이런 것은 하나님이 악한 자에게까지 기회를 주시고 이렇게 인내하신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 거룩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인자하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거역하고 또 선을 저항하고 악을 행하는 사람들에게는 우리 하나님이 하나님의 본질적 속성상 이 악인들을 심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히브리서 1장 9절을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의를 사랑하고 불법을 미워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주님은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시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선하시다고 그냥 불법을 행하는 자, 또 악을 행하는 자, 죄를 짓는 자까지도 너희들 뭐 괜찮아, 오케이 <laughs> 이렇게 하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로마서 11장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11장 22절 한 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와 엄위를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엄위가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에 거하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여기 나와 있잖아. 성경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는데 하나님의 성품도 나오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하시는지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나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심도 잘 알아야 되겠지만 하나님의 또 의미하심도 잘 알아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와 의미를 보라. 인자하심도 있지만 의미하심, 무섭다는 거죠. 의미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의미가 있으니, 넘어진다는 것은 죄악에 빠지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의미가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에 거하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 인자에 거하면 그 인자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하나님이 인자를 베풀어 주셨잖아요. 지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값없이 우리에게 의롭다 하심과 죄 사함 주시고 성령을 선물로 주시잖아요. 그리고 주를 향하는 자에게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를 사신 주를 부인하고 이런 말씀 얼마 전에 보셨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죄인들을 위해서 피를 흘려주시기까지 주의 긍휼과 사랑을 보여주셨는데, 끝까지 인내하시고 기다리시고 여러 가지 방식으로 이렇게 주님께 나올 수 있도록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한다고요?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에 거하면 그 인자가 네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지키는 바 되리라. 하나님이 두할 나위 없이 인자를 베풀어 주셨죠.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긍휼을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거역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된다고요? 지키는 바 되리라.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선하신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있고, 선하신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진노가 있다. 그러니까 선하신 하나님을 거역하고 악을 행하는 사람, 거짓을 행하는 사람, 악한 마귀를 따르는 사람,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 하나님의 이 은혜와 긍휼에도 불구하고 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악을 행하고 거짓을 행하고 악한 사단 마귀를 좋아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진리를 대적하고 거룩함을 대적하고 빛을 거역하고 남을 해치고 하나님을 조롱하고 불신하고 모욕하는 자들 하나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하나님이 진노하실 수밖에 없다 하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 시편 34편을 보도록 합니다. 시편 34편이 참 아름다운 시편입니다. 1절 2절 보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그를 송축함이 내 입에 계속하리로다. 내 영혼이 여호와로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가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이 시편 34편 위에 제목을 보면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 그렇죠. 다윗이 사울왕에게 쫓겨다니다가 한 번은 가드왕 아기스 앞에서 미친 척하면서 제 생명을 부지하려고 그러다가 쫓겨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가드왕 아기스 앞에서 미친 척한 것이 사무엘상 21장에 나오는데, 가드왕 아기스 앞에서 이제 미친 척하다가 쫓겨나는 겁니다. 이 지금 다윗은 이와 같이 지금 자기 장인 사울왕에게 쫓겨다니면서 목숨의 위협을 당하면서 다른 나라로 도망다니면서 살려고 이렇게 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그런 시절에도 이 다윗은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그 은혜를 찬양하는 그런 찬양의 시를 올렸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참 위대한 것이 약점도 있지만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을 신뢰했는지 이 시편 34편 한 편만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3절 6절까지 교독합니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 이름을 높이세.
내가 여호와께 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저희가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입었으니 그 얼굴이 영영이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예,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 이름을 높이세. 우리 하나님은 크시도다. 우리 하나님은 얼마나 크신 하나님이신가. 4절 보시면 내가 여호와께 구하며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거죠. 여호와께 구하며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저희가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입었으니 그 얼굴이 영영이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이 다윗이 엄청난 환난 중에 지금 생명의 위협 속에 도망다니는 순간인데 이렇게 찬송하고 있는 겁니다. 자, 7절 8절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저희를 건지시는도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예, 여호와의 사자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저를 건지시는도다. 여호와의 사자 그러면 구약 성경에 가끔씩 나타나는데요. 예, 구약에 나타난 성자 그리스도 예수님이라 이렇게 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핵심 조직 신학에는 제가 자세히 적었는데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설교 시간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저를 건지시는도다. 그래서 열왕기하 6장에도 보면 엘리사가 아람 군대에게 포위됐을 때 불말과 불병거가 다 온 산에 둘러서 엘리사를 다 지키고 있는 걸 사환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시는 그런 기사가 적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불말과 불병거, 하나님의 천사들이 다 있는 거죠. 그리고 주님께서 또 함께 다 계신 겁니다. 그래서 신약에는 특별히 모든 성도들은 성령이 내주하시잖아요. 성령께서 항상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돌보고 지키신다, 인도하신다는 걸 알아야 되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저를 건지시는도다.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아니 주님 자신이 직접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신다. 관심을 갖고, 우리 하나님은, 우리 주님은 무생물이 아니잖아요. 하늘에서 멀리 그냥 밑에 무슨 일이 있는지 가끔씩 내려다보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잖아요. 우리의 고통을 체휼하지 아니하는 하나님이 아니시다. 이런 말씀이 신약에 있습니다. 우리의 고통과 함께 하시고 우리의 고통을 다 보고 계시고 지키고 계신 거예요. 우리 성도들과 매우 가깝게 계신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의지를 갖고 사랑을 갖고 특별한 관심을 갖고 지키고 계시다 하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이걸 알아야 나의 평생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정녕 나를 따르는 이렇게 고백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8절이 유명한 말씀, 오늘 이것이 설교의 핵심 구절입니다. 8절에서 10절까지 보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예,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아라. 맛보다는 말이 특이하죠. 하나님의 선하심을 어떻게 맛보느냐? 체험적으로 알아라 이런 뜻이죠. 체험적으로 하나님의 선하심을 체험해 보라는 거죠. 삶에서 이걸 확실하게 체험해 보라 이런 말씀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 얼마나 좀 담대합니까? 내 평생에 하나님의 선하심을 내가 얼마나 체험하고 살아왔느냐, 또 살아갈 것인가를 또 얼마나 나는 기대하고 살아가느냐. 맛보다가 이게 영어로는 taste 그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맛보다. 히브리어는 타암, 타암이라고 하는데 이게 맛보다, 진짜 맛보다는 그런 단어예요. 그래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아라. 체험적으로 확실하게 한번 경험해봐라. 우리 성도들이 소심할 때는 내가 꼭 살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꼭 맛봐야 될까. 보통 대부분 우리 사람들이 제가 살아보니까 소심한 사람이 많아요. 이게 꼭 좋은 게 아닙니다. 겸손과 소심이 다릅니다. 겸손한 건 필요하죠. 겸손은 필요한데 마음도 담대하라 그랬잖아요. 소심해가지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내가 맛봐도 될까? <laughs> 칭의를 주신다고 해도 내가 이렇게 칭의를 받아도 될까? 이런 사람도 많아요. 성령을 선물로 주리라 했는데 꼭 내가 꼭 받아야 될까? 받을 수 있을까? 이런 사람이 많습니다. 비슷한 거예요. 선하심을 맛보아라. Taste 맛봐라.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 오, 맛보겠습니다. 이러면 좋은데 내가 꼭 그렇게까지 그냥 구원이나 받고 천국이나 갔으면 나로서는 만족하는 건데 이런 사람이 많습니다. 자, 그 다음에 9절 보시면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11절, 12절 보겠습니다.
너희 소자들아, 와서 내게 들으라. 내가 여호와를 경외함을 너희에게 가르치리로다. 생명을 사모하고 장수하여 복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구뇨?
예, 13절 보시면 네 혀를 악에서 금하며 네 입술을 괴사한 말에서 금할지어다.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 따를지어다. 15절, 16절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 귀는 저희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도다. 여호와의 얼굴은 행악하는 자를 대하사 저희의 자취를 땅에서 끊으려 하시는도다.
예, 15절 16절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선하시다고 해서 그냥 하나님이 그냥 세상에 대해서 아무 일도 하지 않으시는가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그게 아닙니다. 이게 보면 여호와의 얼굴은 행악하는 자를 대하사 저의 자취를 땅에서 끊으려 하시는도다. 그렇죠. 우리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시지만 또 거룩하신 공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악인에 대해서는 자취를 땅에서 끊으신다. 이 땅에서 이렇게 하시기도 하고 이 땅에서 이렇게 안 하면 심판날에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21절도 비슷한 말씀인데 21절 보겠습니다.
악이 악인을 죽일 것이라. 의인을 미워하는 자는 죄를 받으리로다.
여기 나와 있잖아요. 악이 악인을 죽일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죽이시는 게 아니고 악이 악인을 죽일 것이다. 자기들이 선택한 그 악이 그 자신을 죽인다는 겁니다. 의인을 미워하는 자는 죄를 받으리로다. 의인을 괴롭히는 자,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해치지 말라, 이런 말씀이 구약에 자주 나옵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해치면 그 사람이 이제 죽는 거예요. 그 말씀입니다. 의인을 미워하는 자는 죄를 받을 것이다. 이 땅에서 받기도 하고 심판 아래에는 확실히 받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17절, 18절 보겠습니다.
의인이 외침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저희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중심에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19절, 20절로 보겠습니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그 모든 뼈를 보호하심이여 그 중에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도다.
예, 여기 19절이 또 중요한 말씀인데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이렇게 되어 있죠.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구약에서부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의인은 고난이 많다. 이 땅에 사탄의 지배를 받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고난이 항상 있습니다. 신약에도 유명한 디모데후서 3장 12절에 보시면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으라. 그 유명한 말씀이죠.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는다. 말세에는 얼마나 더 핍박받겠습니까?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말세에는 엄청나게 핍박받습니다. 그래서 말세에 우리 성도들의 환난을 통과하는 겁니다. 그래서 환난을 어느 정도 통과하다가 주님이 재림하셔서 이 땅에 본격적인 진노의 심판을 내리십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는 어떻게 보면 역사 이래로 최고로 환난과 핍박이 많은 때예요. 그렇지 않아요? 주님 재림하시기 직전에는 의인이, 경건한 사람이 최고로 핍박받고 고통받는 때가 이 지금 종말입니다. 지금 우리가 그런 시대에 지금 거의 돌입을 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만일 오늘 예수님이 재림하신다면 오늘이 인류 역사가 시작된 이래로 최고로 의인이 고난받는 시대일 게 분명합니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하나님은 이 모든 고난에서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의인들을 건지시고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부족함이 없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의인에게는 고난도 많고 하나님의 복도 많아요. 그렇죠.
의인에게는 고난도 많고 하늘의 복도 많습니다. 자, 오늘 소망의 말씀 마가복음 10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0장 29절 30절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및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미나 아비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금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모친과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핍박을 겸하여 받고 내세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예, 여기 나와 있잖아요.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나와 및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미나 아비나 자식이나 전투를 벌인 자는, 모든 것을 버린 자는 이런 뜻이죠. 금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모친과 자식과 전투를 100배나 받되 핍박을 겸하여 받고, 핍박을 겸하여 받는다. 꼭 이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면 이 세상에서 핍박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복음을 위해서. 그렇죠. 복음을 위해서. 나와 복음을 위하여. 의의 복음, 거룩한 복음을 위해서 핍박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팔복의 마지막 복이 의를 위해서 핍박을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라 그랬는데, 오늘날 팔복에 대해서 또 특별히 마지막 복에 대해서 별로 기대를 안 합니다. 의 때문에, 복음 때문에, 거룩한 하나님의 복음 때문에 핍박을 받은 적이 있는가? 거룩한 하나님의 복음이 뭔지를 알지를 못하니까 복음 때문에 핍박받는 것에 대한 감사와 기쁨이 없는 거죠. 그러나 복음 때문에 핍박받는 사람은 이 땅에서도 100배를 주신다. 100배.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아라. 체험해 봐라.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걸 기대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살면 적지 않은 핍박이 올 것이다. 종말에는 인류 역사 이래로 최고의 핍박이 올 것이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핍박만큼이나 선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더 넘치게 100배가 아니라 10,000배, 1000배, 억배 주실 것이라는 믿어야 됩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이 선하신 하나님 믿고 언제나 담대히 승리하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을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다 주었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